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금사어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원작에는 이렇게 이제 이 만주 문자로 바하가 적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원작에는 이제 이 글자체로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만은 또 이 아무래도 이제 많은 작품의 필기체로도 작품이 많기 때문에 그와 같은 체로 이렇게 공부를 계속 병행을 하면은 이제 오른쪽에 써져 있는 이런 글자체도 많이 익숙해지리라 생각이 들어서 현대 과학기술을 이용을 해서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두 가지 필체를 잘 보면서 공부를 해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잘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 부분까지가 이렇게 이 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두 개와 이렇게 동그라미와 여기 아래쪽에 글자가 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만주 문자를 알고 글자를 알면 이제 쉽겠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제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원작을 보면은 이제 여기에 이 발음을 아래쪽에 표시를 해 준 겁니다. 그래서 아파가 아니라 바아로 읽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글자 똑같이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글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글자를 읽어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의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작품에서 보셨을 이 사차벽 대장전줄에서 참고를 했고, 또 이 최근에 또 선보였던 이 흠정 청한 대음자식을 보면은 만주 문자와 한자의 그 발음을 이렇게 대비를 해서 가르쳐줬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공부를 쉽게 할 수가 있는 법칙입니다. 그리고 그런 법칙을 또 이렇게 알파벳에 이 전사를 해놓은 그 발음을 보고 규칙을 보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훨씬 한자의 그 표기한 발음들을 우리가 만주 문자랑 또 맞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얼마나 이 고뇌찬 고심을 하면서 그렇게 연구를 했는가를 알 수가 있고, 또 청나라 학자들의 그런 학문의 또 위대함을 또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밑에 글자도 마찬가지로 합 아로 되어 있지만 하로 읽어야 됩니다. 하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것이고요. 이 비교하면 이제 여기에 발음이 비가 되고 여기에 발음이 이렇게 이제 아가 되게끔 이렇게 되는 것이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합으로 되지만 실제 이제 음가는 이렇게 H 음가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여기에 아가 또 이렇게 A 음가를 나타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 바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바, 하 이렇게 바, 하 이렇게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만주문 아무래도 금사를 나타내서 물론 이제 여진 문자도 있겠지만은 여진 문자의 이제 그런 발음에 대한 법칙보다도 발음을 이렇게 표기하는 그런 법칙이 여진 문자보다도 훨씬 더 만주 문자가 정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학자들도 이렇게 만주 문자를 넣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만주 문자의 가치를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이 글자를 설명할 때는 이제 이렇게 이 옆에다가 이제 써줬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보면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같이 되어 있고, 여기 아래 부분은 여기에 이제 이 왼쪽에 이렇게 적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부분들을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보기 좋게 옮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우리의 음가로 파 합이겠지만 여기에 이제 음가는 이 바하가 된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만주 문자를 이렇게 이제 이 그 단어를 한자로 표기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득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얻었다는 뜻으로 이렇게 이득야라고 되어 있고요. 권일작을 보면은 이제 금사를 말하는 겁니다. 금사의 권일을 보면은 이 권일에 이렇게 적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발해가 이렇게 적어 있다는 것이고요. 발해에 이 발해는 이제 이 안제의 이름이란 뜻입니다. 안제의 이름이 이렇게 우리말로 이제 발해인데 바하란 뜻이겠죠. 그래서 이 바하를 이렇게 발해로 이제 한자로 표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이제 표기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금사를 보면은 이 본기 제1의 3페이지에 보면은 이 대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제 휘 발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제의 휘가 이렇게 발해이고, 이 발해는 이제 바하를 나타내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화정 이 경안 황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호가 이 화정 이 경안 황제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흠정금사어해를 보면서 또 이 금사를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또 이 고전을 보는 안목이 훨씬 더 뛰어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